네, 주간낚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설날을 맞이해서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대명낚시터, 대명하우스 낚시터로 왔습니다. 제가 일부러 이제 말을 좀 적게 하는 것은 여기에서 좀 그 탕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조사님들에게 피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조용히 방송을 켰습니다. 방금 저는 이제 낚싯대 세팅을 마치고 1시간 정도 지났는데 1시간 만에 여기 이 주황색 제가 잘 갖고 다니는 향어 크레인대죠. 짧은 데에서 1.8칸 정도 되는 건데 여기서 그 오른쪽 찌가 스르륵 내려가는 거를 보고 쟀더니 메기 한 마리가 나와서 지금 옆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뭐 특수어종 낚시터지만 이 입질이 겨울철 입질이기 때문에 메기 향어도 조금 예민한 입질에서 챔질을 하셔야 수확이 있다고 합니다. 많이 막 쏟아져 나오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곳곳에서 조사님들이 낚고 계십니다. 방류량은 뭐 워낙 또 유명한 곳이니까 방류는 자주 하셔가지고 손맛은 대부분 보고 가시는 것 같고, 저는 오늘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1시간 만에 이렇게 여러 군데서 지금 제가 꽝을 좀 자주 치지 않았습니까? 겨울에 노지에서 뭐 얼음 낚시도 마찬가지고 좀 요 며칠 연휴 때 좀 꽝을 쳤는데 오늘은 또 운 좋게 한 마리 걷어갖고 앞으로 계속 또 밥질을 해가면서 지렁이랑 이제 떡밥을 짝밥으로 달아서 이렇게 미끼 운용을 해봤는데, 여기는 이제 에코가 좀 잘 듣긴 한데 에코는 쓰지 않고 아쿠아 K1을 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향어, 잉어 어분 같은데 이 어분에도 메기가 물기도 하고 향어가 또 물기도 한다고 합니다. 지렁이랑 같이 짝밥을 달아서 한번 해봤고요. 이보료는 4만원 되겠습니다. 저 위쪽에서 아마 그 휴게시설이 되어 있어가지고 잠을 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직 밤이 안 돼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저기 불을 안 켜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어둡습니다. 곳곳에서 지금 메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저도 낚아서 촬영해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뜰채를 가져오질 않아가지고 <laughs> 강제 진압을 해서 이제 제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낚는 모습까지는 안 담길 수도 있고, 일단은 잡히는 물고기들 어느 수준인지 굉장히 아까 메기도 씨알이 괜찮더라고요. 예, 한번 계속해서 낚아보겠습니다.
야, 뭐 잡았다 했는데, 야.
하우스 전경입니다.
집에 식구가 있으니까. 아, 깜빡했는데 안 나오네. 나 아까 상어가 다 저기 있어. 여기, 여기. 지금 던지는 거, 여기.
찌를 일부러 좀 높였습니다.
침 몇 마리 물 때까지 안 빠지더라고.
제가 이게 전자찌가 아니다 보니까 케미만 위에다가 띄워놓으면 이게 물결인지 입질인지 알 수가 없어서 조금 찌를 일부러 높게 띄웠습니다.
몇 마리 잡. 근데 침 물니까 싹 빠져. 저거 어제.
예, 입질이 없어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때를 놓쳐가지고 컵라면만 가능하다고 하셔서 컵라면에 소주 하나 먹고 힘을 내서 <laughs> 밤낚시 계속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메기를 봉다리에 넣어놔가지고 이게 살아서 배송을 할 수 있을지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날은 계속 추워지고 입질은 좀 뜸한데 아까 전 메기나 좀 있는지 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직 잘 있습니다. 왜 저기 깨졌냐?
뭉치 쓸 필요가 없다니까. 저기 치는
일단은 싱싱한 잘 있는데 다른 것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걱정입니다. 네, 지금 자정이 막 지났는데 제가 <laughs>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생각을 못했습니다. 역시 짧은 데에서 나왔고 메기 한 마리 더 건졌습니다. 뜰채가 없어서 도망갈까봐 막 넣었던 차에 두 마리, 한 마리 더 걸어서 지금 두 마리가 됐습니다. 힘을 엄청 쓰네. 조금만 넣으면. 마리 걸었고 밤 되니까 입질 조금 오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밤낚시 하시는 분들은 거의 한 5분 정도 계시고, 아이고, 또 하나 이쪽에서 보셨습니다. 예, 지금 새벽 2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방갈로가 아닌 곳에서 사상 최대 한파가 몰아친다는 그 새벽에 이렇게 <laughs> 하우스에서 밤을 새보기는 처음입니다. 지금 입질 전반적으로 저조한 가운데 메기 두 마리 지금 얻었고, 많이 작으시는 분들은 좀 작으시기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적은 편이고, 또 몇몇 조사님들께서도 낱마리 수준은 잡으셨는데, 일단은 총평을 하자면 이 메기 낚시, 향어 낚시도 결국에는 이 계절을 많이 탄다. 이 방류도 중요하고 하우스에서 잡는다는 특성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결국에는 이 같은 물고기이기 때문에 입질이 선명하지가 못하다. 입질이 굉장히 잘고 또 거의 없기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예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포착도 찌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것도 굉장히 섬세해야 한다. 이런 교훈을 얻었습니다. 당연한 <laughs> 말이긴 한데 붕어가 제일 심한 편이긴 하지만 보통 이 메기낚시, 저도 뭐 여러 번 해봤지만 메기낚시는 찌가 싹 들어가는, 아까는 그런 입질을 받긴 했지만 그렇게 원활한 입질을 보여주는 게 메기낚시였는데 겨울에는 확실히 물고기가 전반적으로 입질이 굉장히 작고 또 그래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침까지 세기는 좀 그렇고 아마 한 2시간 뒤 한 4시 정도면은 철수를 할 예정인데 그때까지 한 마리 더 잡아볼 수 있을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지렁이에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메기가. 네. 어분도 어분이지만 주로 지렁이 효과를 봤습니다. 네, 이제 시각이 3시 반, 새벽 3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. 지렁이에서 떡밥으로 미끼를 바꿔가지고 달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 그 조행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. 이색적인 경험이었다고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하우스에서 맥인 향어 자비터 하우스에서 무박 2일간 지금 조행기를 펼쳐봤고요. 일단은 아쉬움이 조금 남는 조과지만 그래도 겨울에 제가 요즘 얼음 낚시나 다른 물 낚시, 노지 낚시에서 어항 좀 쳤는데 그래도 메기 낚시 같은 경우는 제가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좀 꽝은 면하고 <laughs> 가는 것 같습니다. 메기 2마리, 작은 성과이지만 그래도 이 겨울에 참 잡기 어려운 어종인데 다행히 이렇게 실내 낚시터에서 잡아볼 수 있어서 오랜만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 주에는 어떤 이제 어종을 택할지 좀 고민도 해봐야 되고, 그래서 다음번에는 빙어 낚시, 제가 지난번에 발랑 낚시터를 가서 빙어를 좀 꽝을 친 적이 있었는데, 빙어 한번 잡아보고, 또 요즘 보니까 황청 낚시터가 이제 실내에서 방갈로에서 편하게 빙어 낚시를 할 수 있다고 많이 이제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조행기를 다녀오셨던 것 같은데, 그쪽 강화도에 있는 황청을 갈지 아니면은 다른 낚시터를 갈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겨울에는 역시 낚시가 쉽지는 않은 환경이지만 그래도 하우스에서 오랜만에 밤낚시, 메기낚시, 향어낚시, 향어는 이제 구경은 <laughs> 못했지만 메기낚시 즐겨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조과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